있잖아, 그거. 인절미 먹을 때 좀 조심히 먹어야 돼. 아, 근데 인절미는 한번 잘못 먹어본 적 있긴 하다. 인절미 가루 잘못 먹어가지고 살에 걸 살에 들려가지고 막, 막 킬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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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막 울면서 물 마시고 그랬어. 아, 근데 막, 막 가루가 오만 데 뿌려지고 그건 그, 그건 아니었고요. 예. 진짜 그냥 목에 걸렸어. 근데 그게 더 괴로운 거 아시죠? 죽는 줄 알았어. 근데 제가 약간 그런 살에 들리는 거 있으면 진짜 꾹 참고 꾹 참고 다 삼키고 기침해요. 그거까지 성공했다. 그리고 이제 삼키고 이제 킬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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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이제 그러고 있다가 이제 물 마시고 괜찮아지고 그랬죠. 그 어떻게 가능하냐고요? 어? 참아지던데? 저 왜 그 마라탕 먹을 때 잘못 삼킬 때 있잖아요. 그 아프잖아요. 그것도 다 먹고 <laughs> 그것도 다 먹고 다 먹고 기침하는데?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일단 코 막아. 일단 코 막아요. 코부터 막고 씹어. 막 엄청 빨리 씹어요. 엄청 빨리 씹고 빨리 삼키고 이제 그때부터 기침하면 돼. 네.
진짜 로봇임?
<laughs> 나 그, 그걸 봤어. 이거 눈으로 나올 것 같은데. <laughs> 눈으로, 눈으로 나오는 게 웃기네. 요런, 요런 느낌으로 제가 고통을 좀 잘 참긴 해요. 약간 그나마 좀 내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? 음. 이걸 잘한다고 칭찬해야 될지. <laughs> 관우린이요? 저기요. 관우린이요? 갑자기 삼국지인물 돼버렸네. 어?
구독해주지 않을래? 아? 구독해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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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줘.